안녕하세요. 이번 편이 사기를 당하고 알게된 마케팅 종결편입니다. 마케팅의 본질에 대해서 짧게나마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마케팅의 본질에 대해서 말해 보겠습니다. 마케팅의 시작과 마케팅의 한계만 말해 보겠습니다. 마케팅의 시작은 상품의 기본기에서 시작합니다. 제품을 판매한다면 제품 자체가 우수해야 하고, 교육을 판매한다면 티칭이 우수해야 하고, 기술을 판매한다면 기술력이 우수해야 하고, 분위기를 판다면 분위기가 좋아야 합니다. 장소를 판다면 장소가 잘 정돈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결국 실체가 있는 상품이건 실체가 없는 상품이건 어느 정도의 수준이 되어야 마케팅이 시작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판매 상품 자체가 별로인 경우 아무리 잘 포장해서 홍보 이벤트, 마케팅을 아무리 한다고 하여도 그 효과는 일시적이고 고객의 재방문율은 미미합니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마케팅의 시작점은 내가 판매하려는 상품이 우수하거나 아니면 가성비라도 좋아야 합니다. 이제 마케팅의 한계를 말해보겠습니다. 아무리 마케팅을 시도해도 매출이 떨어지고 고객의 재방문율이 떨어진다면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나의 판매 상품이 두 번 구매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값어치가 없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판의 변화입니다. 시장이 바뀐 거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향후 내연기관차가 사라지게 됩니다. 전기차가 도로를 달리고 자동차 시장을 장악할 거예요. 시장이 바뀐 거입니다. 아무리 내연기관차를 우수히 잘 만들어도 시장에서 외면받습니다. 시장의 변화로 인하여 나의 상품이 외면받는 이런 상황이라면 마케팅으로는 극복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필요한 거는 마케팅이 아니라 혁신입니다. 혁신만이 상황을 뒤엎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자, 총 정리해 볼게요. 마케팅의 시작은 판매 상품과 판매 상품의 가격대, 정확히 말하면 판매 상품 자체가 우수성이 있어야 하고 가성비가 좋아야 합니다. 마케팅의 한계는 판의 변화, 시장의 변화입니다. 기존의 안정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혁신만이 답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사기당하고 알게 된 마케팅의 시리즈는 총정리 종결되었습니다. 제가 너무 간단하게 핵심만, 본질만 얘기해버려서 식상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이 도움되는 분이 있다고 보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부족한 영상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절실하고 자기가 처한 상황이 막연하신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와닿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저의 짧은 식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